안녕하세요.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부평구 부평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한 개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총 5층짜리 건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2룸부터 3룸까지 다양하게 타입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지금 생각보다 잔여 세대가 많이 남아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빠르게 오셔서 좋은 호수 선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빌라치고는 주차장이 생각보다 좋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겹주차 하나 없이 1열 주차로 편하게 주차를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거 위쪽으로 보시면은 장애인 차량 주차장도 별도로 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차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편하게 주차하시는 현장이에요. 그럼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3룸 그리고 2룸 타입 준비가 되어 있는데 저는 오늘 3룸 타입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2층은 3룸이고요. 그리고 3층, 4층, 5층은 2룸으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3룸 타입 먼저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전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 시공되어 있고요. 조금 아쉬운 거는 중문이 시공되어 있지 않습니다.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해서 네, 이렇게 세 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이 깊지 않아서 이렇게 비스듬히 신발장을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조금 아쉬운 게 조금 많긴 합니다. 그래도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많이들 찾는 것 같아요. 자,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중문이 없습니다. 자, 복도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파트 구조 퍼베이처럼 퍼베이 구조예요. 퍼베이 구조가 뭐냐면은 방 거실이 한쪽 벽을 이런 식으로 집을 보고 있습니다. 그냥 창문이 한쪽 벽면으로 다 보고 있는 거예요. 퍼베이. 그래서 아파트 구조처럼 이런 식으로 퍼베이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먼저 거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자, 거실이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는데요. 거실 보시게 되시면은 네, 시스템 에어컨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가격으로 승부하는 현장이에요. 네, 뭐든지 옵션 하나 이런 거 다 빼고 저렴한 가격으로 준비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에어컨이 없는 게 조금 아쉽긴 한데 등이 굉장히 이쁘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아트월 소파월 편하게 위치 잡으셔도 좋은데요. 제가 봤을 때는 여기가 아트월인 것 같아요. 아트월 공간이고 이 반대쪽이 소파월 자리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사실상 아트월 소파월은 선택하기 나름이에요. 편하시게끔 잡으시면 좋은데 여기가 조금 길어서 소파 자리를 넓게 뽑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3, 4인 가족, 3, 4인 소파도 가능할 걸로 예상합니다. 그래서 거실이 그냥 이렇게 통짜로 준비가 돼 있고요. 조금 아쉬운 거는 주방이에요. 주방과 거실이 이렇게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식탁 놓을 자리를 조금 잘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일랜드 식탁을 가운데에 하나 딱 이쁘게끔 준비하시면은 조금 상부장, 하부장, 전자레인지, 키 큰 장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없다 보니까 그런 부분을 조금 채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양쪽으로 냉장고가 들어갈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3구 쿡탑이 가스레인지가 들어갑니다. 후드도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싱크볼도 직사각형으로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상부장, 하부장 화이트 톤인데 이게 요리할 수 있는 공간이 없다 보니까 아일랜드 식탁으로 보조 주방 하나 만드셔가지고 하부장 쪽에 전자레인지나 밥솥 놓을 수 있게끔 준비하시면 좋고요. 아니면 냉장고가 한 칸이다. 그럼 이쪽으로 키 큰 장을 만드셔가지고 따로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은 굉장히 넓게 뽑았어요. 보일러실에다가 세탁기 건조기 편하게끔 사용하실 수 있게끔 주방 옆에 다용도실은 생각보다 크게 뽑았습니다. 주방이 조금 빈약한 게 조금 아쉽기는 해요. 그리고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만큼 가격대가 저렴한 현장이에요. 자, 안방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방 3개, 화장실 1개 구조입니다. 안방은 사이즈가 정말 커요. 안방 사이즈가 와, 어마무시합니다. 안방이 클 수 있는 이유는요, 화장실을 안 만들었습니다. 안방에 부부 욕실이 없고요. 그냥 안방은 통짜로 준비가 돼 있어서 안방은 굉장히 넓게 뽑은 타입이에요. 그래서 조금 아쉽지만 화장실은 메인 욕실 한 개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사이즈 굉장히 크죠? 생각보다 정말 크게 안방 사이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 자, 두 번째 방도 보시게 되면은 사이즈 나쁘지 않게 직사각형으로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자녀분들 쓰는데 이 정도 사이즈면요, 생각보다 넓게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와, 정말 아쉬운 게 진짜 화장실이 한 개란 게 정말 아쉽습니다. 화장실이 두 개였다면은 이 정도 사이즈에 이 정도 가격이면 와, 어디서 못 구하는 가격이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
자, 이렇게 창문이 한쪽을 다 보고 있죠. 예, 퍼베이 구조입니다. 아파트처럼. 아파트형 퍼베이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어가지고 깔끔하게 사이즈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 정도면은 생각보다 넓게 자녀분들도 넓게 넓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3종 가구 들어가고도 남을 정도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조금 아쉽지만 네, 화장실이 한 개입니다. 메인 욕실이 이 한 개밖에 없어요. 자, 보시게 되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해바라기 샤워대가 따로 준비가 되어 있는 건 아니고요. 그냥 이렇게 샤워하실 수 있게끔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코너 선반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수납장, 그리고 세면대, 변기, 기본적인 메인 욕실 구조로 깔끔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방 3개, 화장실 1개, 그리고 이렇게 다용도실이 넓게 빠져 있는 구조고요. 가격대가 굉장히 착한 현장입니다. 단 한 세대밖에, 지금은 두 세대긴 한데 선택할 수 있는 건 한 세대밖에 없습니다. 빨리 오셔서 이렇게 저렴한 현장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